한국관광공사 인천지사와 함께 관광기업 간 상생 협업을 위한 인천관광협업 프로젝트 공모를 추진했습니다. 이번 협업을 통한 인천만의 색다른 관광 상품, 서비스 제품을 개발하고자 한다고 하는데요. 그 자세한 내용을 인천관광공사 인천관광기업지원센터의 진춘동 센터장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 목소리가 멋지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인천관광협업 프로젝트 공모를 추진한다고 하는데 일단 어떤 사례를 공모하는 건가요?
네, 이번 공모는 인천시 한국관광공사 경인지사, 인천관광공사 관광기업지원센터가 함께 인천관광을 주제로 관광기업 간 협업을 활성화하고 우수 협업 사례를 발굴하기 위해 진행됩니다.
네.
최근 서로 다른 유형의 기업 간 협업, 콜라보레이션 마케팅 사례가 증가하고 있고 이를 통해 소비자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색다른 협업 사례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네.
이와 같은 협업 모델을 관광 쪽에도 접목하고자 이번 공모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음.
관광 분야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대표적인 협업 사례라고 하면 시설과 경험을 가진 숙박 관광시설과 같은 전통적 관광기업과 아이티 기술과 아이디어를 가진 관광 스타트업 간의 협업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음. 네네.
이외에도 서로 다른 유형의 기업이 인천관광을 주제로 함께 협업하여 새로운 관광 상품, 서비스, 제품 등을 만드는 내용이라면 어떤 제안이든 환영합니다.
음. 네. 자, 그렇다면 이번 그 협업 프로젝트 공모를 통해서 어떤 효과를 기대하고 계십니까?
네, 공모전 이름 그대로 인천관광을 주제로 기업 간 협업을 활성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진행됩니다.
네.
저희도 지난주 화요일부터 공모를 시작하고 과연 기업들끼리 서-, 협업하려고 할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는데요.
예, 예.
온라인 소셜미디어 및 카페 등에서 저희 공모에 함께 참여할 기업을 찾고 있다는 글이 올라오는 등 생각보다 반응이 뜨거워 놀라고 있습니다.
네. 아.
이처럼 기업 간 협업이 더 활성화되고 이를 통해 인천만의 새로운 관광상품, 서비스, 제품들이 개발되어 결과적으로 인천을 찾는 관광객들이 더욱더 많은 즐거움을 느끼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네. 자, 그렇다면 이번 프로젝트 공모 방법은 어떻습니까? 소개해 주시죠.
네, 인천관광협업 프로젝트 공모는 유월 십칠일 오후 두 시까지 온라인으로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네.
일 차 서류 심사 및 이 차 발표 심사를 통해 최종 선정된 협업 프로젝트 사업에 대해 최대 사천만 원의 사업화 자금 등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음. 네.
일 차 서류 접수 시 인천관광 협업 플랫폼에 가입하여 제출하면 가점 일 점이 주어지고 있으니 꼭 협업 플랫폼 가입 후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음. 네.
참고로 인천관광협업 플랫폼은 인천관광기업 간 소통을 위한 플랫폼으로 기업 담당자끼리 자유롭게 대화하고 인천관광 소식을 누구보다 빠르게 접할 수 있는 온라인 소통 채널입니다.
음. 네.
공모 관련돼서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인천관광공사 및 인천관광기업지원센터 홈페이지 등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네, 그래요. 어, 인천관광기업지원센터는 지난해 구월에 문을 열었다고 들었습니다. 자, 이곳은 관광과 일자리를 연계하는 곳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한 좀 정보도 좀 알려주세요.
네, 인천관광기업지원센터는 인천시와 인천관광공사가 지난해 삼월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지역관광산업 생태계 조성을 위해 추진한 지역관광기업지원센터 구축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돼 송도국제도시 아이비에스 타워 이십삼 층에 구축되어 지난해 구월 개소하였습니다.
네. 네. 음.
오 년간 총 팔십팔억 원의 국시비 예산이 투입되며 인천관광산업 생태계 중간 지원 조직으로서 관광 스타트업을 발굴 육성하고 지역 대학과 기업을 연계하여 관광 일자리 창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음.
또한 이번 공모 사업처럼 관광기업 간 협업 활성화 사업, 관광 인재를 육성하기 위한 교육 사업, 기업 애로사항을 해결하기 위한 컨설팅 사업과 일 인 관광 로컬 크리에이터 육성 사업 등 인천 관광산업 발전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네. 지난해 구월 개소할 때도 이제 코로나 상황 속에서 어, 이 관광업계들이 아주 힘든 상황이었잖아요.
네.
자, 이런 상황에서 센터가 진행하고 있는 다양한 정책은 어떤 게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타격이 가장 심각한 업종이 사실 관광산업입니다.
그렇죠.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저희 센터가 지난 구월 개소하게 되었고 코로나 대응을 위해 다양한 정책을 실시 중인데요. 대표적으로 코로나십구로 인해 타격을 받은 관광 중소기업에 대해 이자 감면 혜택을 제공하는 중소기업 육성자금 지원 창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이외에도 현재 저희 센터에 입주해 있는 기업에 대해서는 올해 임대료와 관리비를 전액 감면하였고 또한 관광업계 종사자 대상 코로나 블루 극복 심리치료 상담 서비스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음. 네. 아.
마지막으로 저희 센터의 회의실, 컨퍼런스 룸 및 공유 오피스를 관광업계에 개방하여 간접적으로나마 코로나 극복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요. 이 코로나 시대 상생과 협업을 통해서 인천 관광의 전환을 이끌 수 있는 상품들이 많이 탄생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센터장님 끝으로 마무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코로나십구로 인해 많은 관광 관련 기업 및 종사자가 힘든 실정입니다.
네.
이런 상황을 조금이나마 타개해보고자 이번 인천관광 협업 프로젝트 공모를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인천관광에 새로움을 불어넣을 수 있는 기업 간 협업 프로젝트 사업이 있다면 마음껏 제안해 주세요. 저희 인천관광공사도 인천관광을 위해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인천관광기업지원센터의 진춘동 센터장과 함께 했습니다.